안녕하세요. 오십 대 유튜브 힐링타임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노지밭에 심었던 대파뿌리와 쪽파뿌리 어느 만큼 자랐는지 보여드리고 베란다에 수경재배로 키운 양파 수확해서 어떤 요리에 활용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십이월 십사일 심었던 대파뿌리와 쪽파뿌리는 이월 육일 촬영했을 땐 요만큼 자랐더라고요. 심은 지 오십이 일째 되는 날이네요. 봄볕이 참 무섭지요? 하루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대파인가? 이거 대파 같아.
대파 옮겨 심은 거야.
어, 대파 뿌리 심은 거.
뿌리 심은 거 줬잖아, 그거.
아, 이거 대파 옮겨 심은 거구나.
옮겨 심은 거, 뿌리 심은, 뿌리 심은 거 있네.
아, 아, 맞아. 새순들 옮겨 심은 거.
십이월 십사일 대파 한 단 사다가 뿌리를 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뿌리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쪽파도 이제 수확해야 되겠네요. 전구 심는 거랑 뿌리 심는 거랑 별 차이를 못 느끼게 잘 자랐지요. 비닐 한 겹 씌워놓고 겨울 동안 요긴하게 베어 먹고 있었답니다. 혹시나 텐트 안은 따뜻해서 잘 자랄까봐 실험해본 상추 모종과 쪽파 뿌리는 실패했네요. 햇볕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다시 노지로 내놓아 봅니다. 십이월 십사일 삼 년이나 지난 시금치 씨앗을 찾았네요. 혹여나 하고 마구마구 뿌렸는데 다글다글 난리가 났네요. 어서 솎아주어야 먹을 만한 크기로 자라겠지요. 이제부터 비닐 벗겨주고 찬바람 맞으면서 자라게 할 거예요. 그래야 시금치가 달고 맛있어지지요. 시금치는 비닐 씌우지 않아도 겨울에 잘 자라는데요. 십이월에 씨 뿌린 건 너무 늦어서 비닐을 한 겹 씌워줬던 거예요.
이제 수경재배한 양파순 수확해서 요리를 해볼게요. 이월 일일 시작했고 이월 십오일 모습이니 한 달이면 수확할 수 있네요. 대파도 먼저 수확했던 것은 요만큼 올라왔고요. 양파 수확하는 모습도 찍고 있는 줄 알았는데 플레이를 누르지 않았나 봐요. 없더라고요. 다 자른 후에 알았지 뭐예요. 뿌리가 아주 대단하지요. 물은 한 번도 갈아주지 않았는데 많이 줄어 있네요. 처음부터 상태가 안 좋았던 양파는 이렇게 뿌리가 빈약하게 자라다가 썩어버리지만 양파의 영양분만으로도 순은 올려주더라고요. 요리하러 가봅시다. 마침 잔치국수가 먹고 싶다 해서 김치말이 잔치국수를 하려고요. 양념장에 양파순을 송송 썰어 넣었는데 맛은 파와 똑같습니다. 국수 삶을 때 야채로도 넣어줬고요. 나머지는 곁들여서 먹을 양파 겉절이를 했어요. 매운 거 싫으면 데쳐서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 겉절이는 좀 매웠어요. 요즘 댓글들에 대파가 엄청 비싸다고 말씀들 하시는데요. 양파순도 대파만큼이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멀쩡한 양파를 순을 올려서 먹을 필요는 없고요. 요즘 양파들이 싹이 많이 올라오니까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이번 영상 도움되셨나요? 제게 영상 제작할 수 있는 힘을 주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제게 힘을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